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오백삼십사 장입니다. 오백삼십사 장 주님 찾아오셨네. 오백삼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주님 찾아오셨네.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상 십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삼십일 면, 육백삼십일 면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삼십일 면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사울의 때, 다윗의 때, 사울의 때, 다윗의 때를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 본문 삼 절 말씀을 보면 과거 사울의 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윗의 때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때와 전혀 다른 다윗의 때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사울의 때와 다윗의 때는 여러모로 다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사울의 때를 살아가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의 때를 따라 행동하겠습니까? 다윗의 때, 하나님을 모시어 드린 때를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모시어 드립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온 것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온 땅에 흩어져 남아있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이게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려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의 때와 비교하여 다윗의 때에 크게 달라진 점이 무엇입니까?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사울의 때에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때에는 묻기 위해서, 물으려고 여호와의 궤를 옮겨오는 것입니다. 사울의 때에는 하나님의 궤 앞에서 묻지 않았지만 이제 다윗의 때에는 하나님의 궤 앞에서 왕도 백성들도 묻게 될 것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멸망했습니다. 전사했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하나님께 묻는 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받는 왕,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민족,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나라를 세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묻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 내가 모든 문제를 결정하고 싶은 욕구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우리의 본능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능을 이기지 못하면 신앙생활 바르게 할 수 없습니다. 본능은 죄의 온상이요, 사탄이 틈을 타서 죄를 일으키는 발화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본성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는 잠자고 싶은 욕구, 따뜻한 이불 속에 머물고 싶은 욕구를 믿음으로 이기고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새벽에 단잠을 깨워서 집에서 이 어둠을 뚫고 교회로 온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믿음 가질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본성을 이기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육신의 본성을 이기고 영의 본성을 깨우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본성, 하나님께 묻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겠다는 본성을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때가 사울의 때와 다른 점, 또 다윗의 때에 이르러서 강점으로 나타난 것은 하나님께 묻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왕을 따라서, 다윗 왕을 따라서 하나님께 묻는 시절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따라서 우리 성도들이 또 따라할 것이고 우리 자녀들이 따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주 앞에 묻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윗처럼 하나님의 궤를 모셔 드리십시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인생으로 거듭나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윗의 때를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 왕, 하나님이 도우신 왕, 승승장구하게 하셨던 왕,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 왕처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 성도들을 성전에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묻게 하시고 오늘 어떻게 살아갈까요? 오늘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 묻는 기도 드림으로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 왕이 겸손하게 하나님께 물으며 그 모든 나라와 백성들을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그리고 우리 가정 주 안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묻는 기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시며 본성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셔서 주 안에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말씀 실천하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 앞에 기도드리며 나아갈 때 지혜 주시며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